김용빈이 무대 중앙에 서서 마이크를 내려놓는 장면을 목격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다. 이건 꿈인가? 한 관객이 속삭였다. 그의 말처럼 그 장면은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을 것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이었다. 김용빈, 그가 그동안 수많은 공연을 통해 보여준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와 목소리는 이미 모든 이에게 기억에 남아 있었다. 그러나 이번 공연에서의 그의 행동은 모두의 예상 밖이었다. 김용빈은 평소처럼 그 누구보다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무대에 섰고 그의 목소리는 청중을 압도하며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그러나 공연이 클라이맥스를 향해 치닫고 그의 노래가 끝나갈 무렵 그는 마이크를 손에서 내려놓았다. 그 행동은 단순한 공연의 일환처럼 보였지만 그것이 무대 위에서 일어날 충격적인 사건의 시작이라는 사실은 아무도 알지 못했다. 마이크를 내려놓은 김용빈은 잠시 아무 말 없이 무대 중앙에 서 있었다. 그 순간 관객들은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는 침묵이 흘렀다. 그 침묵 속에서 무언가 불길한 예감이 스쳐 지나갔다. 무대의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지며 김용빈은 한 걸음씩 뒤로 물러났다. 그때 무대 뒤에서 촉촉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그의 눈에 무엇인가가 비쳤다. 그것은 예상치 못한 사건의 예고였다. 무대 뒤에서 갑자기 비추어진 화면에 그가 그동안 숨겨왔던 진실이 담겨 있었다. 이건 대체. 관객들의 입에서 그 말이 터져나왔다. 무대 위에 김용빈이 마이크를 내려놓은 이유가 이제야 밝혀지기 시작한 것이다. 이것은 단지 공연의 일환이 아니었다. 무대 뒤에서 벌어지고 있던 사건은 예상 밖의 진실을 폭로하며 그동안 그가 숨겨왔던 비밀들이 차례차례 드러나기 시작했다. 관객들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이제 더 이상 그를 단순한 가수로만 볼 수 없었다. 그의 이야기는 감동적이면서도 어두운 비밀을 간직한 채 펼쳐진다. 김용빈의 선택은 그 누구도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마이크를 내려놓은 이유는 단순히 무대를 떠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갖고 있는 가장 깊은 고백을 관객들에게 전하기 위해서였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과거의 아픔과 고통을 떨쳐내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김용빈이 무대에서 마이크를 내려놓은 순간 관객들은 그가 무엇을 하려는지 전혀 알 수 없었다. 무대 뒤에 불빛이 서서히 사라지고 모든 것이 고요해지며 그들만의 세계에 빠져들었다. 순간 관객들이 무언가 달라졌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러나 그들이 알아차린 것은 너무 늦었을지도 모른다. 무대에서의 침묵은 점점 깊어졌고 그 침묵 속에서 점점 더 큰 긴장감이 감돌았다.
김용빈은 그동안 여러 차례 무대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와 공연에 항상 열광했지만 오늘 밤 그의 행동은 너무나도 예기치 못한 것이었다. 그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그저 서 있었다. 그의 표정은 흔히 보는 웃음이 아닌 차분하고 진지한 모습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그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모든 눈이 집중되었다. 그러나 그가 무대에서 무엇을 전하려 했는지 관객들은 아무것도 몰랐다. 그러던 중 그가 갑자기 고개를 숙이며 한마디를 덧붙였다. 이 노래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담은 노래입니다. 김용빈의 그 한마디는 무대 위에서 떠도는 긴장감을 더욱 극대화시켰다. 관객들 중 몇몇은 그가 무대에서 퇴장하려는 것처럼 보였고, 다른 이들은 그가 무대에서 어떤 비밀을 풀기 위해 고백을 시작하려는 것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그 어느 것도 아니었다. 김용빈은 더 이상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 대신 그는 무대에서 눈을 감고 잠시 침묵을 지켰다. 그의 눈빛은 깊고 그 깊은 눈빛 속에는 수많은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그가 고백하려는 것은 단순히 한 곡의 노래가 아니었다. 그의 인생에서 일어난 사건들이 이제야 밝혀지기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했던 김용빈의 과거와 그가 오늘 밤 무대에서 마이크를 내려놓은 이유는 그가 수많은 고난과 아픔을 겪으면서도 그 자리까지 오게 되었음을 알리기 위해서였다. 과거의 상처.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가족은 그를 항상 응원했지만 그가 연예인으로서의 길을 걷기까지는 많은 장애물이 있었다. 그가 음악의 세계에 발을 들이게 된 것은 가족의 지원 덕분이었다. 그러나 그가 무대에 서기까지 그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김용빈은 그동안 무대에서 자신이 겪은 고통과 상처를 숨기며 살아왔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감동적이고 진정성이 넘쳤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아픔이 숨겨져 있었다. 어린 시절, 그는 부모님의 이혼과 가난으로 힘든 시절을 보냈다. 그때 그의 음악이 그를 버티게 한 유일한 힘이었고 그 힘을 통해 그는 많은 어려움을 이겨냈다. 그러나 그가 무대에서 큰 인기를 얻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다. 그는 자주 무대에서 실수를 했고 심지어 음악 산업의 냉혹한 현실에 부딪혀 좌절감을 느낀 적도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그가 무대에서 마이크를 내려놓은 순간 그동안 겪었던 아픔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그 모든 고통과 아픔을 이제는 팬들에게 고백할 때가 되었다고 느꼈다. 그의 노래가 단순히 가창력이나 퍼포먼스가 아니라 그가 겪어온 진짜 이야기라는 사실을 이제 팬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다.
그가 말한 "이 노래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담은 노래입니다." 라는 말은 그가 겪은 깊은 상처와 아픔을 알리는 선언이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과거를 숨기지 않겠다고 결심한 것이다. 고백의 순간. 김용빈은 무대에서 잠시 숨을 고르며 다시 한번 팬들을 향해 고백을 이어갔다. 사실 제가 이 길을 걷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저는 저 자신과 싸웠고 때로는 이 길을 떠나고 싶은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저를 지켜봐 주셨기에 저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그 떨림 속에는 강한 결단력이 담겨 있었다. 그의 고백은 단순히 음악을 좋아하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동안 그가 얼마나 많은 고난을 겪었는지, 그리고 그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 얼마나 애썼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의 고백이 끝나자 관객들은 잠시 충격에 빠졌고 그 후 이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그들은 김용빈의 진심을 이해했기 때문이다. 그의 목소리와 그의 말은 그들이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과거와 현재를 잇는 노래. 김용빈은 고백을 마친 후 잠시 침묵을 지켰다. 그러던 중 그는 다시 마이크를 들고 노래를 시작했다. 그러나 이번 노래는 그동안의 노래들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다. 그의 목소리 속에는 그가 이제껏 숨겨왔던 감정들이 담겨 있었고 그 감정은 노래의 가사와 완벽하게 어우러졌다. 이 노래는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김용빈의 삶 자체가 녹아든 고백의 순간이었다. 노래가 끝날 무렵 김용빈은 마이크를 다시 내려놓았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관객들이 일어나 박수를 보냈다. 그들은 단순히 공연을 즐긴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김용빈의 진심을 느꼈고 그의 고백에 감동받았다. 비밀이 드러난 순간 김용빈이 무대에서 마이크를 내려놓고 그가 전한 고백에 관객들이 깊은 감동을 받았을 때 무대 뒤에서는 또 다른 사건이 일어나고 있었다. 그가 마이크를 내려놓은 이유가 단지 감동적인 고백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모든 것을 드러내겠다고 결심한 이유가 있었다. 그의 공연이 끝난 직후 팬들과 언론은 그가 무엇을 숨기고 있었는지에 대한 궁금증에 휩싸였다. 김용빈은 이미 큰 인기를 얻었지만 그의 팬들은 여전히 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그를 따르고 있었다. 이제 그가 무대 위에서 풀어놓은 진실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었다. 그가 숨겨왔던 과거와 깊은 상처, 그리고 그동안 겪은 고통이 결국 그의 음악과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밝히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런데 그가 고백을 마친 후 관객들 사이에서 조금씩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가 말한 "이 노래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담은 노래라는 문구에 대해 궁금해했다. 그들은 그 노래가 단순히 김용빈의 음악적 업적이나 공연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의문을 제기했다. 그리고 그 의문은 곧 풀리게 되었다. 공연이 끝난 후 김용빈의 매니저가 급히 무대 뒤로 향했다. 그는 김용빈이 무대에서 밝히기로 결심한 사건의 진실을 공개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때 무대의 조명이 다시 켜지며 김용빈의 모습이 다시 보였다. 그는 다시 무대 중앙에 서서 고요하게 팬들을 바라보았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결정을 내린 순간을 고백하려 합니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여전히 진지하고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렬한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다시 그가 무엇을 말하려는지 궁금해했다.